자, 볼게요. 백이십팔 번. 함수 에프에이가 이렇게 돼 있는데 에프에이의 최소로 하는 상수 A 값을 구하라 이거지. 자, 보니까 그럼 분배, 분배, 분배할 수 있으니까 k가 일에서 구까지 k제곱이죠. 빼기 k가 일에서 구까지 얼마? 이에이케이 플러스 k가 일에서 구까지 a제곱. 이런 패턴이죠. 뭐 k만 문자니까 요 이에이라고 하는 놈이 어디로 가요? 요 앞으로 튀어나가죠. 맞나요? 그럼 얘가 이제 최소가 되는 그런 형태인데 얘는 기본적으로 a제곱이 몇 번 더해지는 거야? 아홉 번 더해지죠. k가 문자면 여기는 a제곱은 상수니까. 따라서 구 에이의 제곱이 되겠죠. 얼른 들어가. 자, 그 다음 얘는 일부터 구까지의 합이죠. 맞아요? 일부터 구까지 합은 어떻게 돼? 오십오에서 구가 빠지니까 얼마가 돼? 응? 사십오가 됩니까? 오십오에서 구가 빠지는데? 아, 십이 빠지죠? 사십오. 마이너스 얼마? 이에이. 됐어요? 이거는 공식에다 넣어야죠. 육분의 얼마? n에 얼마? n 플러스 일에 이엔 플러스 일이면 열아홉. 이렇게 되는 거죠? 됐니? 그럼 요 놈을 뭐라고 한 거야? 에프에이라고 한 거지. 이거에 뭘 구하라? 최소값을 구하라. 이 문제죠? 자, 그러면 에프에이를 정리해보면 구 에이제곱 또 마이너스 얼마? 구십 에이. 요거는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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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오. 십오 곱하기 십구인가요? 오, 구, 사십오. 일, 구는 뭐 이백팔십오. 됐니? 요 놈을 최소로 하는 상수 A값, 이거 완전 제곱식으로 바꿔야죠. 구로 묶으면 A 빼기 오의 제곱. 됐어요? 그럼 얘는 얼마? 오, 이십오 마이너스 구 곱하기 얼마? 이십오 더하기 이백팔십오. A가 얼마일 때? 오일 때 최소값, 요거 계산한 값이 최소값이 돼, 안 돼? 그죠? 구, 오, 사십오, 이, 구, 일, 팔, 이백이십오네요. 자, 이백팔십오에서 이백이십오 빼니까 얼마? 플러스 육십이죠? 요놈 밑에 최소값 얼마를 갖는다? 육십의 최소값을 갖는다. 이해돼? 그러면 여기는 A값만 물어봤으니까 정답은 몇 번이야? 일 번이 우리가 찾고자 하는 정답이 되는 거죠. 그럼 이해되시죠? 네, 자, 정리할 수 있도록 하십시오.